세계 2차 대전은 우리에게 많은 어떤 역사적인 그 비극을 남겼습니다. 600만 명이나 되는 유태인들이 이 독일의 그 독일군에 의해서 비극적으로 죽음을 맞게 된 홀로코스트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유, 그런 아픈 일이 있었구나 하면 아픈 일이지만 한번 이걸 조금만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600만 명이 과연 얼마나 될까? 600만 명을 생각해 보니까 뉴질랜드 인구가 현재 450만이 좀 넘습니다. 그러니까 600만 명이라면 뉴질랜드 인구 전체를 다 몰살시키고도 아직까지 150만이 더 남아있는 겁니다. 우리 시드니에 있는 교민들 숫자를 보통 10만, 12만, 15만 하는데 15만 정도라고 보면 이 시드니에 있는 교민들, 한인 교민들 40배, 여러분 우리를 다 죽이는 걸 40번을 해야 그게 600만입니다. 그 정도 되는 엄청난 사람의 유태인들이 이 독일군에 의해서 그 비극적인 죽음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 패전한 독일에 대한 어떤 전범 재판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었고, 1960년에 그 숨어있던 이제 전범 중에 한 사람인 그 아돌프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비밀 경찰에 의해서 체포가 되어져서 그래서 예루살렘의 법정에 전범으로 서게 됩니다. 히틀러에 이어서 굉장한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이 전범에 대한 재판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이 집중되었겠습니까? 재판은 그때 시작이 되었지만 이미 사람들의 마음속, 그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미 그는 비열하고 냉혹하고 그리고 용서받지 못할 죄인임에 틀림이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그에 대한 재판이 시작된다는 소식을 듣고 독일에서 태어났지만 유태계였던 그 한나라고 하는 아렌트라고 하는 이 여자분이 이제 철학 교수였었는데 이분이 자신의 직을 내려놓고 예루살렘으로 건너갔습니다. 예루살렘에 건너가서 이 한나 아렌트가 그 아돌프 아이만에 관련된 재판의 모든 과정들을 다 지켜봅니다. 그리고 아돌프 아이만이 누구인가 하는 걸 이제 조사하고 연구하기 시작하죠. 그래 나중에 이 재판 과정에 대한 어떤 자신의 그 보고서 형식의 책을 발간을 하게 되는데 그 책 제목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한나 아렌트는 이 책 제목의 부제를 뭐라고 붙였냐면 악의 평범성에 대한 보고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악의 평범성에 대한 보고서. 이게 아돌프 아이히만에 대한 재판을 참관했던 이 한나 아렌트라고 하는 이분이 이제 보고 들은 그리고 조사한 내용들을 이제 보고한 책이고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가 출간이 되면서 예루살렘에는 큰 혼란이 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나 아렌트가 아돌프 아이만을 어떻게 정의를 하고 평가를 했냐 하면, 이건 물론 한 개인의 평가이기 때문에 평가에 지나지 않긴 하지만, 이 아돌프 아이만에 대해서 그는 지극히 평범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었다 라고 평가를 딱 내려버렸습니다. 이미 사람들에게 아돌프 아이만은 악질이고 악랄하고 정말 온정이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고, 그리고 눈빛에도 살기가 흐르는 그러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는데, 한나 아렌트, 이도 수용소에 수감되어 있었던 그런 아픔이 있던 여인이었었는데, 그가 아돌프 아이만을 조사하고 그를 세세히 살펴보니까 이 한나의 눈에 아돌프 아이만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었다. 그게 끝이 아니죠. 그러면 이제 의문이 남죠. 도대체 그렇게 평범하고 그렇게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어떻게 600만 명에 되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유태인들을 학살할 수 있을까? 이 아돌프 아이만이 법정에서 마지막까지 했던 자기 변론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모든 이 전범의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내가 잘못했습니다, 선처를 해주십시오 라고 호소했던 데 비해서 이 아돌프 아이만은 마지막까지도 뭐라고 자신을 변론했냐면, 나는 그저 상관의 명령에 복종했을 뿐이다. 나는 그 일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자기 변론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 아돌프 아이만이 직접 유태인을 죽이거나 학살하거나 그러진 않았고, 이제 가스실을 보내고 이러한 것들을 관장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까지도 이 아돌프 아이만은 자기가 죄를 지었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할 수 있을까? 여기에 의문을 품어서 이 한나 아렌트가 이 아돌프 아이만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악의 평범성에 대한 보고서를 이제 발간을 한 겁니다. 거기에서 한나 아렌트는 이 아돌프 아이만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에게 죄가 있다면 사유의 불능의 죄다. 생각하지 않은 죄다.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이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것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고 전혀 공감하지 않은 죄. 아무리 그것이 상관의 명령에 대한 복종이라 할지라도 그 명령을 행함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미칠지에 대해서 한 번도 깊이 생각해보지 않은 죄, 생각하지 않은 죄, 사유의 불능, 이것이 아돌프 아이만의 모든 죄의 근원이고 뿌리다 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 깊이 생각해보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아돌프 아이만의 경우에서처럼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엄청난 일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은 비행기가 추락하는 그러한 위험한 아찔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때 부기장이 비행기 조종간을 잡고 있었는데 자기의 상관이었던 기장이 자기는 분명히 기수를 올려야 되는데 내려라 그랬대요. 그래서 이 부조종사가 내린 거예요. 그 바람에 동체가 바닥에 추락을 했습니다. 나중에 조사하면서 왜 그랬습니까? 기장이 내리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 우리가 명령에 대해서 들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때는 그것이 정말 옳은 것인가, 그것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칫 우리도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사유의 불능이 생겨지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성적인 판단이 무디어질 뿐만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공감 능력이 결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 이성적 판단을 하지 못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켜 우리는 보통 무자비한 사람, 몰인정한 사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기적인 사람. 그런데 600만 명을 학살했던 이 이기적인 아돌프 아이만이 사실은 지극히 평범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었다. 그의 죄는 사유의 불능, 생각하지 않고 생각하지 못한 것, 그것이 그의 죄였다. 그가 그럴 수 있다면 우리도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도 그런 개연성은 얼마든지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삭개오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여러분, 삭개오를 잘 아시죠? 예, 대부분 잘 아실 겁니다. 삭개오 어떤 사람이죠? 여러분들이 삭개오를 평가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들었던 거, 이거 삭개오를 평가해보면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대답을 하지 않으면 두 가지에 걸립니다. 첫 번째는 사유의 불능. 이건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죠. 생각해보지 않았다면 사유의 불능이에요. 두 번째, 생각했는데도 순종하지 않는다면 불순종의 죄. 불순종의 죄는 뭐예요? 끔찍하죠. 어디로 걸려도 여러분들은 큰일 나는 겁니다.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예, 세리. 예. 그에 대한 평가는 어떨까요? 여러분 어떠세요, 삭개오가? 가벼운 쪽으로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삭개오 하면 일단은 교회 학교를 다녔던 분들하고 그러지 못한 분들하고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좋은 교회 학교를 나온 분들은 대부분 어렸을 때 다 노래를 불렀어요. 삭개오 노래. 그래서 키가 작은 삭개오는 어디에 올라갔다고요? 뽕나무에 올라갔네. 주님 보기 위해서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노래를 부르면서 삭개오를 알았던 분들은 삭개오가 어떤 사람일까요? 동화 속에 나오는 키 작은 시골 아저씨예요. 뭐 죄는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친근한 아저씨예요. 근데 그런 노래를 배운 적이 없이 성경을 보면서 삭개오에 대해서 알았다든지 설교를 통해 삭개오에 대해서 알았던 분들은 삭개오는 어떤 사람일까요? 세리고 죄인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삭개오, 우리가 평가하고 있는 삭개오가 정말 성경의 인물에서 말하고 있는 삭개오가 맞을까요? 여러분 대부분 삭개오에 대해서 아시죠? 그랬을 때 대부분 수긍하셨거든요. 성경에 보면 삭개오에 대한 기록은 유일하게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에만 나와 있습니다. 삭개오라는 이름은 성경에 세 번밖에 안 나왔어요. 1절에서 10절, 그 안에 나와 있는 짧은 기록을 가지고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사람에 대해서 다 아는 것처럼 말합니다. 그 사람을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과연 우리가 10절의 짧은 기록을 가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인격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아는 것이 가능할까요? 그러면 한번 조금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2절 3절을 보니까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삭개오는 부자였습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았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나무에 올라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성경에서 진술하고 있는 삭개오입니다. 그 이외에 성경에서 또 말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 이후에 성경에서 또 삭개오는 이런 사람이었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게 있습니까? 하나는 더 있죠. 7절에서 가보니까 사람들이 그를 가리켜서 뭐라고 해요? 죄인이라고. 예수께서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가셨다. 자, 그러면 삭개오가 죄인이었다는 것은 성경의 평가예요? 그 당시 살았던 사람들의 평가예요? 사람들의 평가예요. 그런데 우리는 모두가 다 삭개오를 죄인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삭개오가 죄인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단지 우리가 너무 쉽게 쏟아지는 정보에 의해서 너무 쉽게 어떤 것들을 판단하고 어떤 것들의 마침표를 찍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의 삭개오를 죄인이고 그가 모렴치했고 그가 파렴치한 사람이고 이런 기록 자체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죄인으로 여겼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가 선하게 살지는 못했던 사람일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가 죄인이라면 예수님도 죄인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가능성, 개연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또 다른 한 가지 사실은 뭐냐면 당시에 이 세리들은 결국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의 세금을 거두고 징수하고 그들의 고열을 빨아먹는 그러한 민족의 배반자, 민족의 반역자로 여겨졌기 때문에 사람들은 당연히 우리들도 삭개오의 직업이 세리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 그가 민족의 배반자고 파렴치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우리가 충분히 추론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당시에 세리들이 그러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았다고 해서 꼭 삭개오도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독일인이었고 군수물품을 팔아서 자기 부를 채웠던 쉰들러, 이 오스카 쉰들러가 나중에는 유태인들을 자신의 모든 걸 내어놓으면서 한 명 한 명 건져내지 않습니까? 때로는 비리가 가득한 곳에서 선하고 깨끗한 양심이 있기도 하잖아요. 어쩌면 삭개오는 그러한 세리들의 죄악과 악이 관연한 속에서 혹 그 속에서 그래도 그 속에서 깨끗한 어떤 한 사람일 수 있었지 않았을까요? 전 그렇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개연성이 있다는 겁니다. 뭘 통해서? 여러분, 삭개오가 굉장히 나쁜 사람인 것 같은데 잘 보시면 그가 예수님이 내가 네 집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삭개오가 보인 반응은 뭐냐면 그가 즐거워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했죠. 그리고 예수님께 첫 마디 한 게 뭐냐면 내 가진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네 것을 훔친 것, 빼앗은 것이 있으면 몇 배로 갚겠다고요? 사유의 불능의 죄나 불순종의 죄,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어요? 몇 배를 갚겠다고요? 4배나 갚겠다고 했어요. 성경에 보면, 율법에 보면 누구 것을 빼앗았거나 해를 입혔을 때는 얼마만 주면 돼요? 온전하게 하나 주고 그리고 거기에 5분의 1을 더해서 배상하면 율법적으로는 끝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삭개오는 내가 네 것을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로 갚겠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가 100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100 중에 자기가 수고해서 합법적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벌은 땀의 소득이 그 중에 3분의 1만 됐다고 쳐보세요. 나머지를 그가 예를 들면 도둑질했다든지 다른 사람들 강탈해서 벌어들인 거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그 나머지 3분의 2 가운데 3분의 1은 강탈해서 벌은 거고 3분의 1은 그것이 증식이 되어져서 이만큼 불어난 걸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그가 최고로 선하다고 했을 때, 그를 좀 좋게 보았을 때 3분의 1 정도만 그가 빼앗은 거라고 쳤을 때, 자, 그가 뭐라고 했냐면 내가 네 것을 빼앗았으면 그것에 4배를 갚겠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이미 반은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3분의 1인 30%의 4배를 갚으려면 얼마가 있어야 돼요? 120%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미 이 사람에게 얼마밖에 없어요? 50%밖에 없어요. 그럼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사기치는 거죠.